저 지금 무슨 작업 중이신가요?
지금 보조 배터리를 설치를 하고 있는데 기존에 설치된 차란 말이야. 근데 지금 보면 듀얼 휴즈 단자도 안 쓰고 이제 다리에다 묶어 놓은 거 보이지?
어.
근데 지금 다리가 지금 이 부분에 있었잖아. 아, 보면 전기가 지금 이, 이 휴즈 다리 두 개 중에 이쪽에서 들어와서 이쪽으로 나가는 거면 이쪽으로 꽂아야 되는데 지금 휴즈도 잘못 꽂았어. 그러면 얘가 문제가 생겨도 여기에서 이 휴즈가 끊어져도 끊어질 수도 없지만 얘가 전원이 들어오는 데랑 나가는 데가 있거든. 이쪽으로 들어와서 이쪽으로 나간단 말이야. 그럼 이 방향으로 꽂혀 있어야 돼. 근데 이렇게 꽂아 있었어. 그 여기가 문제가, 이 블랙박스가 문제가 생겨서 여기가 열이 발생하면 여기 뜨거워지니까 여기는 끊어지겠지. 근데 전기는 끊어져? 안 끊어지지. 불나는 거야 이거. 봐봐, 이 위쪽에서 전기 들어와서 아래쪽으로 나가는 거거든. 그럼 전기 안, 안 들어오는 쪽에다 꽂아야 되는 거야. 꽂아도. 근데 듀얼 휴즈 단자를 그래서 쓰는 거거든 이게.
음.
이거를 그 이쪽으로 들어와서 이쪽으로 나갔을 때 이 선이 블랙박스 선에 연결하는 거야. 그래서 설치 잘못하면 전자제품은 불난다.